저는 그냥 두아리파 그 앨범이요.
어, 뭐라고요?
맞춰야 저걸 붙인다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승리호에서 바, 타이거 박, 박씨 역할 맡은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승리호를 이끄는 선장 강선장 역의 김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승리호에서 에이스 조종사 태호 역할을 맡은 송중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업동이 역할을 맡은 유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laughs> 역시. 어, 지금 벌써부터 떼고 있어.
예리해요.
벌써부터 떼고 있어. <laughs> 이길, 이길 거라고.
성질이 급하시네요.
<laughs>
저는 하나 골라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아니길 바랍니다.
오, 뭘까?
뭐 유티에스, 유티에스 아니면
어딜까?
시작부터 약 올리지 마세요.
어딜까?
하지 마세요. 아, 약 오르니까.
음.
업동이.
아니, 그게 아, 붙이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어 선택 이겨야지 붙여.
성, 성질 급하시네요.
무조건 맞추는 거죠.
이겨야 붙인다고 이 사람.
어, 뭐라?
<laughs> 이겨야 붙인다고. 우리가 문제를 맞춰야 저걸 붙인다고.
아, 이것 때문에 잘 안 들려요.
일단 들고 있고 그럼 업동이?
업동이!
업동이.
저는 딱 업동이 같은 로봇이면 좋겠어요. 아, 업동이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요, 업동이랑.
어우, 그거 괜찮네.
저는 애기들 육아해주는 <laughs> 육아를 아주 잘해주는 로봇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현실적이다.
오, 마이, 마이.
이게 통과라고요?
아, 이게 상당히 주관적이네요. 그쵸?
이게 통과라고요?
왜, 왜 업동이셨나?
아, 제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김태리, 아 진짜. 아 정말.
유티에스.
아, 정말.
아직, 아직, 아직. 붙이면 안 돼.
지금 붙이는 거 아니야. 유티에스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승리호에 등장하는 유티에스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우와, 대박.
Above the sky.
어, 앞에는
아, 이, 아.
유토피아!
Utopia above the sky.
어떻게 알아요?
나 저번에 누가 한번 이걸 물어.
왜 몰라?
에?
왜 몰라?
이걸 어떻게 알아?
아니, 왜 몰라?
네.
네, 두 분의 유토피아에 꼭 있어야 할 존재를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가족이 분명히 있어야 되죠.
유토피아에
유토피아인.
아, 저는, 저는 씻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뭔가 어, 이렇게 들어가면은 딱 몸이 싹 씻겨지는 어떤 그런 기계? 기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정답이라고요?
<laughs> 아니, 맞췄잖아. Utopia above the sky. 아싸, 일단 한번 방해.
되게 방해한다.
어, 그래. 우리도 방해해야지. 에이스로 갈까? 선택?
방해.
공을 방해한다고?
아유, 그럼.
이거 약간 악질인데?
근데 근데 이건 우리도 우리가 도움이 안 되잖아요. 에이스.
음.
좋아.
실제로
네, 실제로.
아, 전 있어요. 전 톱질.
오, 아, 이거는 검증된 사항이에요.
네. 그렇죠.
네.
검증된 거잖아요.
어.
요 중에서는. <laughs>
자전거를 제일 잘 탈 거예요, 아마.
응?
요새
오, 이거 애매합니다.
왜?
이거 애매합니다.
왜, 왜, 왜?
혜신이 형은 자전거를.
아니야, 나 그렇게 잘 타지 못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음, 난 진짜 자꾸 넘어져. 음. 근데 나 진짜 저번에 자전거 타는 거 보고 나 진짜 깜짝을 놀랐어. 와, 충격! 아! 와, 나 진짜 너만 한 애 없을 거야.
아침에 죽을라 그랬던
그래, 우리 같이 탔잖아.
언제, 언제 봐?
자, 이거는 어, 확인이 됐죠?
오케이.
<laughs> 이거 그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가 아니라 할 때마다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어, 이,
어, 어, 어.
뭐야? 뭐야? 우리 한번 완성 한번 해볼까요?
매력? 아니?
매, 매, 매력, 매력!
당황하지 마세요.
매력이요.
매력.
매력은 캐릭터의 매력을 십 초 안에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예, 타이거박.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어,
타이거박은 겉은 바삭해도 속은 촉촉한 아주 아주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태리 배우님.
십, 구, 팔, 육, 오, 사, 삼, 이, 일.
아주 카리스마 넘치고 차가워 보이지만 사실은 따뜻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면 그 매력을 톡톡히 느낄 수 있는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와, 잘한다.
잘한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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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너 어디 학원 다니는구나. 가위바위보. <laughs>
와.
괜찮아. 괜찮아.
자, 팬 서비스요.
팬들에게 뭐 짧게 한마디도 되고요. 아니면 팬들에게 짤, 짤 저장 타임을 오 초.
잘 자요.
일어나요.
아, 진짜 인정. 인정. 아, 정말.
가위바위보!
오, 테리. 테리, 테리가 잘했어. 우리 넷플릭스로 가자.
가도진 사람.
<laughs> 약간 여기가 그렇게 되네. 여기가 계속 가둬진 사람 좀 이렇게 보게 되고.
넷플릭스.
넷플릭스.
추천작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다. 아.
이유와 함께.
저는 러시안 인형처럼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퀸스 갬빗 얼마 전에 보고 너무 감명받아서 아냐 테일러 조이 인스타 팔로우. <laughs>
여성의 주인공.
어, 진짜 너무 재밌어.
제목이 뭐라고?
퀸스 갬빗 그 체, 체스 그
아,
체크메이트.
아, 체크메이트 하는.
아, 체스 하네.
내가
눈을 보지 말고 해, 오빠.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졌어?
비하인드죠. 네.
아이 티엠아이 하셔야죠.
응? 왜?
네, 몰라요.
그래? 그래, 티엠아이.
되게 자연스러웠어.
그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를 한 가지 아무거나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제가 오늘 아침을 먹으려고 마트에 일찍 갔는데 파슬리를 사야 되는데 자꾸 쑥갓을 샀어요.
야, 진짜?
이런 것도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아침에 잠이 안 깨가지고.
음, 뭐 이제 곧 봄이 올 것 같네요.
응?
네.
지구의 티엠아이를 하신 거예요?
아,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전 아침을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 전날 해놨던 콩나물, 그 김치 콩나물국 이 어묵이 들어간 슉슉슉 해갖고 어, 후라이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어. 아.
촬영하시면서 알게 된 상대방의 티엠아이가 있으신가요?
저 혜진 선배님의 티엠아이입니다.
어, 진짜?
업동이가 가장 좋아하는 반찬은 콩자반이다.
<laughs>
아.
맞죠? 맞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인정, 인정?
태리는 아크로바틱 기계체조를 잘한다.
아.
응.
맞아요?
저, 저도 있어요.
인정?
앨범 울렁증 있으세요?
아, 있어요. 이번에 리차드 아미티지가 왔을 때 촬영할 때 아, 이상하게 거기에 저를 안, 안 치는 이 멤버 저희 크루가. 근데 제가 한마디도 못하, 잘 못하니까 Hi, how are you 다음부터는 아미티지가 계속 뭐라 그러면
여기가 손 모양으로 젖어 있다고요?
<laughs> 너무 진짜 많이 떨려요 아직까지.
네, 그럼 우리가 이겼다. 네.
예.
예.
승리호 삼행시로 승리호를 홍보해 주시면 돼요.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나 빼고 <laughs> 우리 팀 대표로.
승,
승승장구라고 써있는 리본을 달 리본을 달고 호호하하 우리 함께 떠나요.
리, 호.
이월 오일 넷플릭스.
그 다음에 또 있어. 또 있어. 빙. <laughs> 빙.
빙빙밥 먹고 싶다.
고.
고드름도 먹고 싶다.
판. 판매를 할까? 저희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 정성을 들여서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 그 영화 보시고 기운 내시고 또 재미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주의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요새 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저희 승리호가 잠깐이지만 여러분들께 어, 행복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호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 승리호 여러분들 더 궁금증을 키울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어, 이제 이월 오일 개봉하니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월 오일 넷플릭스에서 승리호 행복하게 만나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